구 일 풍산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풍산은 지난해 사상 최대 이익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구 일 종가는 육백 원 오른 삼만 천육백오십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풍산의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최저가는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입니다. 풍산은 지난해 사 분기 실적이 부진했지만 연간 기준으로는 사상 최대 실적을 거두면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구리가격 상승이 풍산의 실적과 주가 모멘텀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풍산은 분기별 매출액이 늘고 있지만 수익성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풍산은 지난해 사 분기 매출액이 구천칠백육십일억 원, 영업이익이 육백사십사억 원, 당기순이익이 사백사십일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풍산의 최대 주주는 풍산홀딩스로 지분 삼십팔 점 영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풍산홀딩스 최대 주주는 류진 회장입니다. 풍산은 외국인의 비중이 십이 점 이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사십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풍산의 연도별 실적은 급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풍산은 지난해 매출액이 삼조 오천구십오억 원, 영업이익이 삼천백사십일억 원, 당기순이익이 이천삼백십팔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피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